Node 프로그래밍 할 때 가장 많이 보이는 형태가 다음과 같은 형태입니다. 해당 형태의 코드는 Node뿐만이 아니라 피에이치피나 다른 언어에서도 많이 보이는 형태죠. 그리고 문제는 이러한 형태가 계속 반복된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러면 어떻게 되냐면 프로젝트 크기가 커질수록 응답의 일관성이 제각각일 경우가 발생합니다. 어떨 때는 응답 코드의 형태가 A 모양이고 어떨 때는 B 모양이고 여기에 다른 개발자가 추가되면 어떻게 될까요? 응답 코드의 형태가 제멋대로일 확률이 너무 높아지게 됩니다. 현재도 실제 돌아가는 프로그램 중에서 응답은 항상 이백 오케이이고 에러 코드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아니면 지금 설명한 것처럼 각 상황마다 에러 및 응답이 제각각인 형태로 변환되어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에 이러한 것을 막기 위해 한번 default proxy 같은 함수로 감싸줍니다. 이전 영상에서 스켈레톤 프로젝트의 API 모듈이 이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 모듈의 가장 큰 목적 중에 하나가 응답 체계의 일관성입니다. 모든 에이피아이가 default proxy라는 하나의 함수를 실행하게 만들고 여기서 모든 처리를 일괄적으로 처리시켜 만들죠.